과연 에스엔디에서 피드백한 내용이 잘 전달되었고 얼마만큼 반영이 되었는지 오늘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엔디, Saturday Night Diablo, 디아블로 공식 방송 중 하나죠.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때부터 많은 디아블로 관련 방송과 대회, 정보 등을 주는 방송으로 유명한데요. 주식회사 중계진 소속의 박상현 캐스터님과 이승원 해설위원님의 멋진 입담과 재치있는 진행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현대 시즌 일, 이, 삼 시즌의 방송과는 다르게 시즌사부터는 대회나 피케이 위주, 재미 위주의 방송보다는 정보 전달, 피드백 위주의 방송을 했었죠. 개인적으로는 시즌 일, 이 때의 피브이피나 어떤 상금이 걸려있는 대회 같은 경쟁 컨텐츠가 더 재밌었지만 확장팩을 앞두고 있고 시즌사부터 시즌육까지 많은 변화를 앞두고서는 피드백과 정보의 전달이 매우 중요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실제 블리자드 미국 본사를 방문을 했을 때도 많은 개발진분들이 한국의 에스엔디를 정말 재밌게 보고 있고 주의 깊게 시청하고 있으며 에스엔디에서 언급하는 내용들과 블리자드 코리아 담당자분을 통해 전달되는 피드백들이 실제 패치 내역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얼굴 노출이 거의 없는 저인데 블리자드 직원분들이 저를 먼저 알아봐 주시기도 하셨고 에스엔디 방송 내용을 저희보다 더 잘 알고 계셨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에스엔디 피티알에서 대한 피드백 방송은 블리자드 본사 담당자분께서 직접 실시간으로 방송을 지켜본다는 얘기를 듣고 방송에 참여하기도 했었습니다. 일부 유저들은 얘기해봐야 블리자드는 보지도 않는다고 핀잔을 주기도 했고 소용없다라는 식의 채팅을 하기도 하셨지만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블리자드 측에서도 수천만 원 들여서 에스엔디 방송을 하는 건데 본사 측에서 건의사항을 받아들이지는 못하더라도 모니터링은 하지 않겠습니까? 건의사항을 받아주고 말고는 건의 내용에 따라 충분히 공감되는 내용이면 받아들이는 것이고요. 지겹도록 얘기해야 들어주지 않을까요? 그리고 며칠 전 패치 노트를 보고 사실 많이 놀랬습니다. 물론 모든 유저가 원하고 당연히 패치되어야 하는 것들이 건의가 되었다라고 할 수도 있고 우연일 수도 있겠지만 지난 피티알 피드백 방송에서 건의, 제안했던 내용들이 절반 가까이 어느 정도 수렴이 되어 패치 내용에 반영이 되었어요. 방송 내용을 다시 되돌아가면서 찾아보니 총 열여섯 가지 정도 피드백으로 나왔고 그 중에는 군세 웨이브 수, 군세 상자, 선조템 이전 담금질 횟수, 명품화 비용 감소, 룬 뽑을 때 불편함, 룬들의 balancing, 월드보스 보상 등 다양한 피드백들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어떤 식으로 건의가 되었고 어떤 식으로 패치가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한 건의는 총 네 가지 먼저 보도록 하시죠.
첫 번째로는 난이도별 레벨 제한으로 고행까지의 레벨업이 너무 힘들다는 의견입니다.
좀 심각하다고 개인적으로 느껴가지고
음.
음.
지금 난이도가 이제 뭐 참회자 고, 고행으로 이렇게 나눠지면서 그 난이도를 뚫는 데 있어가지고 레벨 제한이 생겼어요. 예를 들어 참회자 같은 경우는 오십 레벨 제한으로 생겼고 고행 같은 경우는 육십 레벨 제한이 생겼는데 지금은 아무런 변화 없이가 삼십에서 오십까지 그냥, 그냥 계속 그냥 전문화 단계에서만 사냥을 하니까 이게 직접 해보면 정말 지루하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이상입니다.
아 예.
난이도별 레벨 제한을 없애라.
음.
패치 내역은 참회자의 오픈 조건인 오십 레벨이 사라졌고 스토리 퀘스트를 완료하거나 퀘스트를 건너뛰면 잠금 해제되도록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아쉽게도 고행 단계는 레벨 육십 제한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피트 이십 단계를 클리어해야 고행 일 단계가 오픈되도록 변경되었지만 사실 참회자 단계의 오십 레벨 제한이 없어진 것으로도 충분하죠. 다음은 군세 웨이브 수가 십 웨이브는 너무 지겹다라는 의견입니다.
사실 팔 단 같은 경우는 뭐 총 십 웨이브 정도 해가지고 한 판 하는데 뭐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되거든요. 육 웨이브로 줄이고 그 각 웨이브마다 나오는 몬스터들 난이도로 조절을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음. 음.
군세가 일단 뭐 너무 길다라는 게 일단 제 의견입니다.
네.
해당 내용은 아쉽게도 육 웨이브 고정으로 건의를 했으나 무작위로 정해진 듯 합니다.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를 살펴보면 기존 일에서 팔 단계의 군세 난이도가 삭제되고 현재 게임 선택 난이도에 따라 결정된다고 합니다. 단일 단수이며 고행 일, 이, 삼 단의 여부에 따라 결정되는 거죠. 웨이브 수치가 육에서 십일지, 일에서 육일지, 일에서 십일지 의문이기는 하나 어쨌든 기존 십 단 고정인 것보다는 훨씬 좋고 뽑기 운빨적인 요소도 있을 것 같아 흥미진진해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군세 상자를 깔 때 한 번에 까게 해달라는 의견이었습니다.
아, 군세 마지막에 상자 깔 때 그 개수를 지정해서 좀 한 번에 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재료 상자를 까면 한 번에 에테르가 소모되도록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대장장이도 배치해주면 좋았을 텐데 일반 아이템 상자는 이제 삭제가 되어서 대장장이가 굳이 필요는 없을 것 같기도 해요. 다음으로는 선조템을 획득하기 전 이전템들의 담금질 개수와 명품화의 개선을 요구를 했었습니다.
품질과 최소 팔 강까지의 명품화 정도까지만 주더라도 선조템 드랍률이 좀 극악이다 하더라도 어떻게 비벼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일반템들은 칠, 그 명품화도 사 강까지 그리고 담금질도 한 개밖에 하지 못해가지고 일단 현재적인 구조에서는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선이 필요해 보이는 부분입니다.
음.
이상입니다.
이십팔이냐 이십이냐 얘기가 많았었는데 정확하게 이십팔로 패치가 되었죠. 이렇게 되면 선조템의 드랍이 조금 늦거나 낮더라도 하위템들로 어느 정도 비벼볼 법하고 빌드를 굴릴 수 있기에 충분히 만족스러운 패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제가 건의드린 내용은 대부분 반영이 되었고요. 나머지 분들도 한번 보시면 비누님이 얘기하신 명품화 비용 감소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뿐이 아니라 이제 명품화 비용도 십이 명품화 저격할 때 그 옵투사이트 비용이 십일에서 십이로 넘어갈 때 이천이백오십 개가 된단 말이에요.
음.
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조금 완화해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가장 먼저 건의하신 내용인 만큼 패치 노트에도 가장 먼저 명품화 비용에 필요한 골드 비용이 삼분의 일로 감소했다고 딱 적혀있죠. 다음은 지배님이 얘기하신 룬을 소켓에서 제거할 때 인벤토리 탭이 장비 탭으로 이동되어 다시 끼려면 룬 탭으로 이동해서 껴야 돼서 불편하다는 내용을
보석처럼.
어.
그러면은 보석에서 빼고 나면 그냥 저희의 그냥 장비 인벤토리로 돌아오거든요.
어.
그 계속 부- 불편해요. 근데 그 제가 스- 그, 그 클릭을 잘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룬 인벤으로 다시 클릭을 해가지고 그 인벤으로 가야 되거든요.
어. 음.
그냥 소켓 제거 없이 바로 덮어 쓰도록 변경되었고, 기존 박혀있던 룬은 바로 인벤토리로 빠져나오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마나물량님과 르네님 등 많은 분들이 말씀하신 안 쓰는 룬들의 효율 증가 부분, 안 쓰는 룬들의 효율이 증가는 했지만 많이 쓰이는 룬의 너프도 함께 되었죠. 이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또 월드보스에 대한 보상, 마찬가지로 단계에 따라 높은 보상을 주도록 변경이 되었고요. 가면님이 말씀하신 제작 재료인 강철과 날가죽 관련하여 강철과 날가죽이라는 언급은 없지만 드랍처가 많이 늘었다라는 걸로 봐서는 아무래도 어느 정도 반영이 된 패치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이 외에도 허수아비 개선, 이벤트, 룬 성능 부여, 거래소 등 다양한 피드백이 있었지만 이런 피드백들은 당장에 적용할 리가 곤란하거나 패치 노트로 확인이 불가능한 것들이라 이런 부분의 피드백들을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피드백들이 패치 노트에 반영되어 있었습니다. 이렇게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에스엔디에서 피드백하는 게 반영이 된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출연진들이 좋은 피드백을 했다거나 이런 걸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닌 블리자드 측에서 유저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을 했고 유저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패치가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물론 아직 거래소나 무기고 같은 큼직한 것들도 남았고 여러가지 많은 피드백과 패치가 이루어져야겠지만 최근 행보로 보아서는 다가오는 확장팩에 큰 기대를 하면 실망도 큰 법이기에 조금의 기대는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피드백도 이 영상에 남겨주신다면 기회가 될 때마다 또 전달하고 지속적으로 피드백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확장팩이 앞으로 삼 일 정도 남았는데요. 다음 영상은 혼령사 관련 빌드와 확장팩 관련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